사회적기업 사각사각. 익산 사회적기업 사각사각을 방문해 보았습니다. 목공 기업답게 인포메이션도 남다르네요. 이곳은 사각사각 사무실인데요. 마치 한옥을 옮겨놓은 듯한 작품이 입구에서 목공기업의 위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여러 개의 조각을 붙여 만든 도마인데 이게 엄청난 기술이라고 자랑을 하더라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작품들이 있네요. 이 층에 있는 교육장을 가보았습니다. 우리의 친구 권순표가 이곳에서 목공을 교육 중이라고 하는데요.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직접 가구를 만들어 보는 과정을 교육하고 있었어요. 선생님께서는 이곳에 서랍을 만들어 넣으실 예정이라고 저에게 작품을 열심히 설명해 주셨어요. 내 손으로 직접 만든 가구 정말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잠깐, 잘생긴 권순표 대표 나올 거예요.
이- 이거는 지금 저희 이제 목공 교육을 받으시는 분들이 직접 자기가 사이즈도 정하고 어디에다 서랍을 달지 뭐 이렇게 다 각각 크기가 다르거든요. 그렇게 자기들이 본인이 만들고 싶은 것들을 다 재단부터 해서 치수까지 측정하고 실제로 지금 여기 단계까지 온 거지.
이곳은 지하에 있는 작업실입니다. 사각사각의 작품들이 이곳에서 완성된다고 하니 엄청난 공간이죠.
교육 파트랑 생산 파트랑 보통은 나눠지는데 저는 생산 파트를 담당하고 있고요. 자를 때 직각을 유지할 수 있,
생산팀 실장님께서 저희에게 엄청 친절히 기계를 하나하나 설명해 주셨어요.
직각을 유지하면서 자를 수 있게 만들어준 기계고요. 여기서 한 면을 판판하게 만들고요. 그리고 여기에 판판한 면을 대서 또 한 면을 판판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두 면을 판판하게 만들고, 씨엔씨라는 기계는 말 그대로 컴퓨터로 제어하는 자르거나 아니면 폼을 파내거나 할 때 쓰이는데, 이거는 지금 도서관에 있는 간판을 만드는 건데요. 나무와 나무를 붙일 때
그럼 이제 현장에서 사각사각 권순표 대표를 만나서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죠. 권순표 나와라!